안녕하세요. 토픽쌤의 듣기쌤이에요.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함께 공부해 볼까요? 오늘은 7번 문제를 함께 듣고 문제를 풀어봐요. 그럼 함께 들어봅시다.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함께 대화를 살펴볼까요? 남자가 말해요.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잘 안 되네요. 공사. 여러분, 공사는 집, 학교와 같은 건물을 짓는 것, 고치는 것, 이런 것들을 공사라고 해요. 공사를 하면 이렇게 시끄러워요. 그리고 이렇게 먼지도 생겨요. 공사 소음이라고 하면 이렇게 공사를 해서 시끄러운 소리를 가리켜요. 남자는 공사 때문에 시끄러워서 일을 하는데 집중이 안 된다고 말해요. 집중이 안 되다. 여러분, 여기에서 나온 집중하다는 동사예요. 이것은 하나만 생각하는 것을 말해요. 일에 집중해요 하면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아요. 일만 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얼마 후에 토픽 시험이어서 공부에 집중해요 라고 하면 공부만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아요. 보통 일, 회사, 아르바이트에 집중하다처럼 무엇 무엇에 집중하다 표현으로 자주 쓰이니까 함께 기억하면 좋겠지요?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런 공사 소음이 있으면 그렇죠? 아마 일에 집중하기가 힘들 거예요. 여자가 말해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여자는 남자의 말에 맞아요 라고 동의해요. 그리고 먼지도 심하다고 이야기했어요. 심하다, 많다라는 의미이지요. 그래서 먼지도 많고요. 그래서 저도 집중이 잘 안 돼요. 이런 뜻이에요.
남자와 여자는 공사를 해서 기분이 좋은가요? 아니요. 집중도 잘 안 되고 먼지도 심해서 공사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네요. 그럼 문제 유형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의 문제를 풀어봅시다. 7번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유형을 한번 살펴봅시다. 4번에서 8번 문제는 여자와 남자의 짧은 대화를 듣고 이어지는 대답, 그 다음 말을 고르는 문제예요. 지난 영상에서도 확인했겠지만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으면 지난 영상을 보면 돼요. 오른쪽 위를 누르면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 사람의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7번 문제도 마지막 사람의 말이 중요해요. 무엇을 묻는지 잘 생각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한 번 읽겠습니다. 7번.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잘 들으셨나요? 같이 선택지를 확인해 봅시다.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남자와 여자는 공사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소음이 생겨서 집중도 안 되고 먼지도 심하거든요. 남자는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1번 같이 볼까요? 공사를 하면 깨끗해지겠어요. 여러분, 공사를 하면 깨끗해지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자와 남자는 공사하는 것이 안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갑자기 공사의 좋은 점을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정답이 아니에요. 2번, 공사는 내일부터 시작한대요. 이미 공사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공사 소음 때문에 집중할 수 없었어요. 내일 공사를 시작하는 것은 아니에요. 3번 같이 볼까요? 공사를 해서 시끄러울 거예요. 여러분, 아마 뭐뭐을 거예요는 내 생각을 나타낼 때 쓰여요. 지금은 모르지만 아마 내 생각에 을 거예요. 이렇게 사용해요. 남자는 시끄러운 것을 몰라요? 아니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답이 아니에요.
4번. 공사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남자는 공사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빨리 끝나기를 바라겠지요? 여기 쓰인 앗, 었으면 좋겠어요 는 무언가를 바라고 희망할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돈이 없어요. 그러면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돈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남자와 여자는 공사가 빨리 끝나기를 바라니까 정답은 4번이에요. 여러분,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꾸준히 공부하는 것 정말 중요한 습관이지요? 알림과 구독, 좋아요까지 함께 누르고 우리 같이 공부해요. 영상을 보고 질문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문제로 만나요. 안녕!